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흑돌 두점과 백돌 넉점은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일단 수가 몇 수인지 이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흑은 세 수죠. 예, 백은 이렇게 찔고 나서 보면 네 수입니다. 그래서 백이 한 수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흑에게는 이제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 요 귀를 차지하고 있다 이거예요. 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귀에서 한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 이게 한 수를 늘려야 된다. 근데 공간이 많으니까 되게 이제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이 반대 요렇게 한 칸 뛰는 쪽인데 요거는 큰 실수입니다. 예, 여기서는 반드시 이렇게 한 칸을 띄워야 되는데 계속해서 뭐 백이 찌르는 건 이어서 다섯 수가 됩니다. 이거는 백이 여기 있더라도 흑이 치중하면 수가 늘어나진 않거든요. 백이 네 수라서. 그리고 옆에서 붙이면은 이때 이렇게 있는 수가 좋은 수인데요. 계속해서 젖히는 건 흑이 밀고 들어가고요. 이럴 때 막아서 백이 세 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위로 있는 거는 이제 치중하게 되면 이거는 좀 약간 이제 수가 헷갈리긴 하는데 요거 두면은 이렇게 틀어 막아서 백이 흑돌을 어떻게 자충으로 공격하려고 하지만 백의 수가 이제 워낙 적기 때문에 결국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둬서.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알기 쉽게 잡으려고 하면 이걸 찌르고 이렇게 두면은 아까 같은 이제 일이 일어나지 않는데 이걸 먼저 찌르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흑이 찌르는 순간 이제 백도 눈치를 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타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흑이 이걸 찌르지 않고 귀로 한 칸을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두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둬서 이게 이제 다 흑집이 되면은 이것도 흑이 다섯 수잖아요. 그게 훨씬 이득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흑이 한 칸 뛸 때 백이 찌르고 이렇게 끊는 기술인데 이게 그 아주 유명한 이런 기술이죠. 단수 치면 빠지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흑돌들이 이거는 수가 늘어나지 않아요. 이렇게 백이 이으면은 이것도 다 받아주고요. 이으면 틀어막아서 소위 말하는 이제 귀삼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귀삼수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실전에서는 어쨌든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되잖아요. 당연히 사활에서는 이제 백돌 넉점만 잡으면 되니까 이거지만 실전에서는 최대한 이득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한 칸 뛰기 쉬운데요. 그래서 이런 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손이 저절로 나가거든요. 이제 상대방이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면은 이런 이제 귀삼수 같은 기술에 한 방에 역전이 되게 됩니다. 자, 오늘 문제는 정말 유익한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